넷플릭스에서 미국과 프랑스를 포함해 41개국에서 1위를 차지한 애니메이션 케이팝 데몬 헌터스, 줄여서 케데헌이 있습니다. 공개 직후 글로벌 상위권을 지키며 폭발적 인기를 얻었고 작품 속 아이돌 그룹이 부른 뮤직비디오는 조회수 1000만 회를 돌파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왜 이렇게 인기를 끌까? 궁금해하지만 단순히 케이팝 인기에 기대서만은 아닙니다. 작품 속에는 한국의 전통과 일상이 자연스럽게 담겨 있어 전 세계 관객에게 신선하게 다가갑니다. 주인공 그룹 헌트릭스 루미, 미라, 조이는 무대 위 아이돌이자 악귀와 맞서 싸우는 존재입니다. 이 설정은 무속 신앙에서 귀신을 몰아내는 굿을 연상시킵니다. 케데헌은 무속 전통을 아이돌이라는 현대적 상징과 결합해 독창적 이야기를 만들었습니다. 한국인에게는 친근하면서 새롭고 외국인에게는 독특하게 다가옵니다. 일상 장면 속에서도 문화가 드러납니다. 아이돌들이 라면을 끓여 나누어 먹고 떡볶이와 김밥을 즐기는 모습은 한국 분식 문화를 보여줍니다. 특히 한 냄비 라면을 함께 먹는 장면은 공동체적 식문화를 상징하며 외국인들은 호기심을 가지고 검색하거나 직접 한식을 찾습니다. 전투복에도 한국적 요소가 녹아 있습니다. 한복의 긴 소매, 매듭, 오방색을 현대적으로 변형한 디자인은 화려한 무대 의상과 달리 문화적 의미를 담습니다. 외국 팬들은 한복이 이렇게 멋지게 변할 수 있구나라며 감탄하고 케데헌은 한복의 가능성을 애니메이션 속에서 확장합니다. 악귀들의 모습 또한 도깨비와 귀신에서 영감을 얻었습니다. 도깨비는 절대 악이 아니라 장난스럽거나 복을 주는 존재이듯 작품 속 악귀도 인간 욕망과 얽힌 복합적 캐릭터로 묘사됩니다. 전투 장면의 부적, 방울 같은 무속 도구는 실제 굿에서 사용하는 것들이며 이는 신화와 의례 문화를 자연스럽게 세계에 소개합니다. 언어에서도 한국적 특징이 드러납니다. 헌트릭스 멤버들이 존댓말과 반말을 구분하는 모습은 높임말 문화를 보여주고 무대 뒤 파이팅 구호는 한국 특유의 응원 정서를 담습니다. 외국 팬들이 이를 따라하며 파이팅! 을 외치는 모습은 한국어 확산의 사례입니다. 케데헌은 케이팝 팬덤 문화도 반영합니다. 공연 장면의 응원봉은 한국에서 시작된 독창적 응원 문화로 팬들이 만든 빛의 물결은 세계적인 현상이 되었습니다. 또한 팬들이 해시태그 캠페인과 팬 아트를 공유하는 장면은 케이팝 팬덤이 세계적 공동체로 발전했음을 보여줍니다. 배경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서울의 야경, 남산타워, 한강다리, 홍대거리의 카페와 클럽, 분식집 간판, 지하철 풍경, 좁은 골목과 포장마차까지 생생하게 담아내 외국인들에게는 마치 서울을 여행하는 듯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 모든 요소는 억지스럽지 않습니다. 라면을 먹고 한복을 닮은 옷을 입고 파이팅을 외치며 응원봉을 흔드는 가운데 문화가 자연스레 스며듭니다. 그렇기에 더 진정성 있게 다가오며 관객은 애니메이션을 즐기면서 한국의 일상과 전통을 체험합니다. 외국 관객은 신선함을, 한국인은 자부심을 느낍니다.
결국 케데헌은 음식, 의상, 언어, 응원, 문화, 공간 하나하나가 한국을 알리는 매개체가 됩니다. 앞으로도 단순한 애니메이션을 넘어 한국 문화를 세계에 알리는 창구가 될 것입니다. 특히 젊은 세대가 자연스럽게 한국 정서를 접하게 하며 한국을 더 친근하고 매력적인 나라로 인식하게 만듭니다. 문화는 설명보다 즐거운 이야기 속에서 가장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 케데헌은 바로 그런 방식으로 한국을 세계에 알리고 있습니다.